네, 이렇게 친구들끼리 또 왔다고 합니다. 네. 네, 이렇게 젊은 친구들이 자전거 타고 이렇게 왔네요. 네. 참, 얼굴도 밝고. 누군가요? 반바지 입었어요. 지금도 쌀쌀한데 버스킹 하는 사람인가 본데요. 거기서 이렇게 활동적이면요, 네, 그 열기가 나니까 긴 바지도 거추장스러울 수가 있어요. 긴 바지, 긴 팔. 네. 예전에 버스킹 유명했던 상상은 자유하고 함께했던 사람이 누구죠? 피에로인가요? 빼빼로인가요? 뭐죠? 네, 이름을 기억 갑자기 안 나네요. 네, 들국화님 안녕하세요. 네, 상상은 자유하고 함께했던 버스킹 했던 사람이 누구죠? 피에로인가요? 피에로 아닌데. 빼빼로 아니고. 아, 피카츄. 그래요. 이 생각이 안 나나요. <laughs> 얼마 전에 일도 하도 많은 일을 막 이렇게 머리에 정보가 들어가니까요. 그냥 생각 안 하면 그냥 잊혀져 버려요. 예, 그 피카츄가 아닌가 싶은데 피카츄 아니죠? 지금 보는 거 피카츄 아니죠? 예, 저쪽에다 가방하고 신발 벗어놓고, 예, 가방은 저쪽에 있습니다. 지금 가려져 있는데 까만 가방 있고 신발 벗어놓고 저기서 이렇게 버스킹 하고 있네요. 누군지 아세요? 로즈는 상상은 자유하고 함께 이렇게 같이 동행하는 분이고요. 예, 그렇죠. 그때 지금 피카츄, 제가 듣고 싶었던 답은 바로 피카츄였습니다. 그 생각이 안 나서요. 그렇죠. 저 사람 피카츄 아니죠? 예, 여러분한테 그냥 볼거리로 확대해서 보이고 있습니다. 이게 다 확대한 거네요.
아, 그래요, 연하인이? 네. 네, 상상은 자유하고 처음에 함께 하면서 상상은 자유가 많이 또 뛰었죠. 피카츄로 인해서. 그 피카츄가 이슈를 많이 몰고 다녔어요. 말을 막 하고 아무한테 막 욕해대고, 예, 그런 피카츄가 얼마 전에 감옥에 며칠인가 구류하다 나왔죠. 네, 맞아요. 피카츄 저랬죠. 요즘 대학가에 저렇게 버스킹 할 수 있는 자리를 정부에서 못하게 하나 봐요. 그전에는 이 버스킹 하면서 참 그 악기를 동원해 가지고 피아노라든가 또 악기를 들고 나와가서 아주 멋있는 그런 거를 많이 했었는데 요즘은 그런 자리가 별로 없어요. 규제가 있어서 그런 만남을 못하게 하니까, 집회 같은 걸 못하게 하니까 그런 것 같아요. 네, 지금 또 함께 한 사람이 있네요. 여자분인데 같은 동행인 것 같습니다. 동행인지 스스로 영상을 스마트폰을 그 삼각대에다 받쳐놓고 하고 있네요. 네, 삼각대에 있고 보니까 영상을 담으면서 하나 봅니다. 네, 여자분은 일행인 것 같아요. 여자도 그러네요. 네, 춤추네요.
네, 안녕하세요.
제가 요셉이에요.
아, 그래요, 제이요셉님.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이렇게 또 구독을 또 단체로 해주셔서.
어제 수고하셨어요. 네.
예.
수고하셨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예. 그네요. 네, 셀카를 찍네. <laughs> 그래요, 들국화님. <laughs> 저리 춘다면 연골 나가기 전에 벌써 꼴딱꼴딱 숨이 넘어가요. 예. 보기만 해도 숨이 찰 것 같아요. 그쵸? 저거 무슨 춤인가요? 예. 막춤도 아니고, 저기 보면은 뭐라 그래요? 뭐라 그러나요? 유령춤이에요? 뭐예요? 그거 있잖아요. 예, 저게 뭐라 그래야 되나요? 전염된 그러한 사람들, 예, 전염된 사람들의 그 어떤 춤 같아요. 움직임, 동작이 좀 괴기스럽죠? 예, 맞아. 좀비. <laughs> 예, 좀비 같은 움직임, 동작을 춤으로 추고 있었습니다. 좀비들의 움직임. <laughs> 그 뜨거운 데서 참 많이도 더울 거예요. 그늘도 없는 데서. 그만 돌릴까요, 여러분? 더 보고 싶으세요? 여러분 의견을 묻겠습니다. 더 보고 싶은 분 엄지. <laughs> 지금 6분 계셔. 예. 참여 안 하는 분은 기권. 더 보시겠다는 분은 엄지. 안 보시겠다는 분은 손바닥이나 손바닥.
참 주위에서 보는 사람도 없어요. <laughs> 그래요. 돌리겠습니다. 예, 다른 분들은 의견 없으세요? <laughs> 그래요. 뭐예요 저거? 막 짓밟네요. <laughs> 돌리겠습니다.